반갑습니다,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연사할 때만큼은 그렇게 막 웃어가면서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열 받고 분노하는 애국투사 중 한 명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가수입니다. 가수가 사회적으로 정치적 이념을 노출하는 것은 그 이념의 옳고 그름을 따라서 그 자체만으로 자살행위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더, 대중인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정 여기 목숨 걸고 나왔습니다. 저 이제 뒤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끝까지 싸울 겁니다. 여러분, 두서가 없더라도 제 마음에 있는 얘기를 그냥 곧이곧대로 꺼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우리 우파가 이 전쟁을 해나감에 있어서 어떠한 mentality를 가져야 되는가, 또 우리 청년들이 이 전쟁에 참전함으로써 어떠한 것들을 챙겨야 되며 어떠한 권리가 있고 책임이 있는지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쓰러지지 마십시오. 그 어떤 순간에도 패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전쟁은 이제 길어야 한두 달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아무리 길어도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쓰러지지 마시고 어떠한 경우에도 나는 절대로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일념하에 최후의 최후까지 싸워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올해로 스물아홉 살입니다. 저도 청년입니다. 자, 그래서 십, 이십, 삼십 우리 청년 세대들에게 저 또한 청년으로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왜 안 나오시는 겁니까? 도대체 왜 나라 걱정을 안 하시는 겁니까? 이 나라가 완전히 붕괴 직전에 있습니다, 여러분. 각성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은 이런 국가적 시련을 맞이해서 진정한 지성인으로 거듭내야 할 정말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무지했고 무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태를 그냥 방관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는 완전히 붕괴 직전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 전쟁에 진정 참여함으로써 항상 고무감을 느끼고 환희하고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장에 나와보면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참혹하고 추운 현장이 있는데, 이런 곳에 나와가지고 진정 쓰라리고 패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찬탈당하고 인권이 탄압당하는 이런 현장을 생생히 느끼고 낱낱이 목도해야 하면서 그러한 책임이 있고 우리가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 반드시 더 나은 지성인이 돼야 됩니다. 맞습니까? 대한민국이 살아나려면 반드시 청년이 살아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 세대가 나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공연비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제 이름 이렇게, 이름 막 기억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저도 한 명의 애국투사로서 끝까지 싸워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육십, 칠십 대 선배님들이 이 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천이십 삼공칠까지 뭐 했습니까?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꺾이지 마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핑계도 대지 마시고 끝까지 최후까지 싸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앵콜 하러 내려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애국보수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감사합니다. 끝까지 싸워주십시오.
하늘 높이 솟는 불 우리들 가슴 고동치게 하네.
이제 모두 다 일어나 우리 함께 살아가야 할 길 나서자. 손에 손잡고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관객석 마이크 볼륨 최고로 높여주세요. 탄핵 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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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객석 마이크 제대로 켜주세요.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태극기 하늘 위로! 얘긴 피로 물들어버린 나의 거리 썰어내버린 거부감과 고민 날이 선 칼에 잡힌 따윈 없게 I will do. 간절하다면 앞뒤를 둘러보지 마. 그저 순간의 책임을 가져. 이제 난 눈앞을 가리던 피를 전부 닦아내고 내 안에 전부 걸어 거칠게 다이브 쓰러질 생각 없어 모든 게 걸레 굶주린 영혼 내 독을 다 뱉어내 매섭게 울리지 내 소리가 고통을 받아 완전하게 때로는 악이 붙일 때까지 또 비파이 수준을 높여가 피해들을 제쳐두고 간절하다면 행복을 곁에 두지 마. 내 외통만의 책임을 가져. 이제 난 눈앞을 가리는 것들을 다 걸어내고 내 안에 전부를 걸어 거칠게 다이브 쓰러질 생각 없어 모든 게 걸레 굶주린 영혼 내 독을 다 뱉어내 때론 내 믿음이 배신당하고 짓눌려도 컨트롤 더 세게 밀어붙여 control yeah 나를 더 지켜 세워 컨트롤 발길이 닿는 곳에 매섭게 울리지 거친 내 숨소리가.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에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한은 없습니다 여러분. 대통령님이 돌아오셔도 한국과 세계가 끝까지 쳐나갈 때까지 가는 겁니다 여러분. 소리치! 내 안에 전부를 걸어 거칠게 쓰러질 생각 없어 모든 굶주린 영혼 내 독을 다 뱉어내 때론 내 믿음이 배신당하고 짓눌려도 더 세게 밀어붙여 control yeah 나를 더 지켜 세워 컨트롤 발길이 닿는 곳에 매섭게 울리지 거친 내 숨소리가. 즉 마지막이면 해야 됩니다. 대통령님을 향해 광화문 소리 질러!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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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걱정 마세요 여러분. 안 도망갑니다. 안 도망갑니다. 밤 새도록 나가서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근데 앵콜이 있는데 그 약간 이런 빡센 노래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약간 mild하게 즐기시면 돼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Easy listening. Yeah, 아마도 이제 우리 다가올 깊은 밤을 몰랐었기에 겁없이 내뱉었지. 지친 시간을 마주보기 싫어 서로를 몰아세워 나를 꽈주던 네 손길, 오직 너만을 향하던 내 감정들, 내 안에 아직 남아있는 네 온기. 아, 못다한 게 많은데 우린 왜 등을 돌려 해서 저 멀리 더 멀리 떠나가네. 이제 널 향한 내 맘을 깊게 묻어 여긴 어둠이 내린 듯 캄캄해 네 맘을 가득 채울 거라 했었는데 이제 We're going strangers. 사랑이 남은 채로 We're going strangers. 아직 난 아마도 이제 우린 숱한 고통의 밤을 되돌리게 너무도 멀리 왔지. 내 욕심에 지친 널 다시 괴롭히기 싫어. 결국 나는 또 제자리로 잡고 싶은 네 손에 오직 널 향해 살아왔던 하루들, 내 안에 아직 남아있는 네 온기. 어. 우린 왜 등을 돌려 해서 저 멀리 더 멀리 떠나가네. 이제 널 향한 내 맘을 깊게 묻어 여긴 어둠이 내린 듯 캄캄해 네 맘을 가득 채울 거라 했었는데 이제 We're going strangers. 사랑이 남은 채로 We're going strangers. 아직 난 쉽지 않아요. 이제 난 네 맘속에 커다랗지 않네. 네 옆을 지켜줄 수 있는 자격 없게 그토록 밉던 네가 지겨워하던 내가 부러워져. 이제 내 맘을 어떻게 해야 해? 넌 떠나가네. 깊게 묻고 이제 그만 지난 시간을 내려놔. I try to lot to forget us. 내 맘에 그려진 모습 난 그대로 아직 난 싫지 않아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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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try to lot to forget us. 이미 다 떠나간 곳에 난 그대로 아직 난 싫지 않아 yeah.
감사합니다. 가도 되나요 이제? 여러분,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이왕 하는 거. 여러분들 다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마지막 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해주세요, 여러분. 저 지금 목이 다 쉬었거든요. 같이 해주셔야 돼요. 동 아니야, 더 높게 해야 돼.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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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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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탄핵 기각! 탄핵 무효! 탄핵 무효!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부정선거 수사하라! 문형배 방패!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삼월 일일 광화문을 지켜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는 이길 겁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말란 말이야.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이긴다.